Oh no, yeah, yeah. Going non-stop.
너무 재밌었어요. 방송이나 촬영장 가면 더 살아있는 느낌을 받아요.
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우리 사이 비밀 따위 있을 리 없는 걸. 다 같이 우린
잘 나왔으면 좋겠고 음, 예쁜 앨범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오마이걸 화이팅! 화이팅!
날 yeah, 절대 그럴 리는 없어 나 never ever 그래야만 해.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. 둘만 남게 됐다면 넌 어떨 것
오늘은 곰돌이 세상이네요. 고생했어. 고생했어. 레디.
살짝 설렜어 난. 살짝 설렜어 난. 요즘 나 너무 외로워. 좀 이상해진 것 같아. 널 보면서 심장이 뛴 걸. Pick it up, pick it up, pick it 서 있어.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. 아니야 그게 대체 왜 죄야. 선을 넘은 거야 it's later. 오르락 내리락 여기 빠져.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. 둘만 남게 됐다면 넌 어떨 것 같아. 생각만 해도 무섭다. 얼굴을 찌푸렸지만 너에겐 얘기 못해 절대로. 살짝 설렜어 난.
크리드를 위한 사진을 또 찍으러 갈게요.
살짝 설렜어 난. 살짝 설렜어 난. I have to go to the bed by nine. 주름이 오는 걸 got time. 필요하지 않지 않마. 머릿속은 이미 지름길이잖아.
많이 놀래줬으면 좋겠고 많이 기뻐해줬으면 좋겠고 좋아해줬으면 좋겠어요.
이러는 나도 누구보다 더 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만 이 고민만큼은 내게 말할 수 없어.
이건 알았죠.
Oh,
비밀 촬영! 마지막까지 화이팅!
살짝 설렜어 난.
살짝 설렜어. 요즘 나 너무 외로워. 좀 이상해진 것 같아. 널 보면서 심장이 뛴다. Pick it up, pick it up, pick it 서 있어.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. 아니야 그게 대체 왜 죄야. 선을 넘은 거야 앱슬레이터. 오르락 내리락 여기 빠져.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. 둘만 남게 됐다면 넌 어떨 것 같아. 생각만 해도 무섭다.
끝! 끝! 멤버들이 보라돌이로 다 변신했습니다. 정말 보라 색깔이 이렇게 예뻐 보일 줄이야. 오마이걸 효과. <laughs>
살짝 설렜어 난. I have to go to the bed by nine. 주름이 오는 걸 got time. 필요하지 않지 않마. 머릿속은 이미 지름길이잖아.
안녕하세요. 이것은 오마이걸의 자켓 촬영 현장입니다. <laughs>
이러는 나도 누구보다 더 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.
저를 설레게 하는 것은 배달 어플입니다. 배달 어플을 어, 뭘 먹을까 볼 때 설레이고요. 또 우리 크리들을 만나러 가는 길 청청청청 <laughs> 그 길이 설레입니다. 청청청.
음, 지호는 그냥 서 있어도 예쁘지 뭐. 한번 찍어볼까? 어리지. 어.
살짝 설렜어 난. 살짝 설렜어. 요즘 나 너무 외로워. 좀 이상해진 것 같아. 널 보면서 심장이 뛴다. Pick it up, pick it up, pick it up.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. 아니야 그게 대체 왜 죄야. 선을 넘은 거야 앱슬.
와. 이. 다음은 유정 언니입니다. 귀여워. 꼴짝꼴짝 뛰고 있어요.
얘기 못해 절대로. 살짝 설렜어 난. Oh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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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살짝 설렜어 난.
약간 봄 햇살 같아요.
그래요? 감사합니다. 봄 햇살 같아요. 어떻게 나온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재밌게 찍었어요.
네가 원한다면 내가 돼. 한두 Did you wanna twist but no 한간 You got me 척하지마. 설레는 거 맞잖아. 꽤나 혼란스러워. 이러는 나도 누구보다 더 이럴 땐 너를 찾아갔지만 이 고민만큼 난 내게 말할 수 없어. 어제부터 그날 밤이야.
오케이. 오케이. 하나, 둘, 오케이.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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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살짝 설렜어 난.
어, 머리는 굉장히 상했지만 반응이 너무 좋아서 기분이 좋았다. 바이바이.
Pick it up, pick it up, pick it 서 있어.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. 아니야 그게 대체 왜 죄야. 선을 넘은 거야
네, 맞아요. 어떤가요, 저? 단발의 장점. 아침에 진짜 시간 없을 때 한 손을 이렇게 감고 가야지. <laughs> 이러면 아주 편합니다.
얘기 못해 절대로. 살짝 설렜어 난.
어, 너무 예뻐. 화보 같아. 만족스럽네요. 예뻐 예뻐. 잘 나와.
I have to go to the bed by nine. 주름이 오는 걸 got time. 필요하지 않지 않마. 머릿속은 이미 지름길이잖아.
근데 너 머리 이렇게 더복한 거보다 이렇게 깐 게 더 예뻐.
깐 거?
어, 보면은 얼굴 안 가리는 게 더 예뻐. 너 가서 쉴래?
응?
너 가서 쉴래?
그래.
가자.
안녕.
안녕.
내게 말할 수 없어. 어제부터 그날 밤이야. 살짝 설렜어 난. 살짝 설렜어 난.
부끄러워.
살짝 설렜어 난. 살짝 설렜어 난. 요즘 나 너무 외로워. 좀 이상해진 것 같아. 널 보면서 심장이 뛴다. Pick it up, pick it up, pick it 서 있어. 두근거렸던 게 문제야. 아니야 그게 대체 왜 죄야. 선을 넘은 거야 accelerator. 오르락 내리락 여기 빠져. 무인도에 어느 날 떨어진 거야. 둘만 남게 됐다면 난 어떨 것 같아.
네! 감사합니다. 네, 저희가 오늘 살짝 설렜어나 자켓 촬영을 끝마쳤습니다.
약간 오늘 약간 화보 촬영한 것 같지 않았어요?
어, 그건 진짜요.
맞아요.
전체적인 분위기가 약간 되게 평소 차- 촬영과는 조금 달리 화보 촬영 분위기도 좀 나고 뭔가 배경이 깨끗해서 그런가?
네. 음. 그런가 봐.
좀 그런 분위기가 나서 되게 새로웠습니다.
약간 멤버들 눈빛이 이번에 약간 몽환적인 느낌과 섹시한 느낌과 여러 가지 느낌이 많이 섞여 나오는 것 같습니다.
오. 기대 많이 해주세요, 우리 크리들.
네, 그러면은 앞으로 많이 많이 살짝 설레서 많이 사랑해주세요.
많이 해주세요. 다 같이 살짝 설렜어 난.
안녕. 설레서 난.
안녕.
살짝 설렜어 난.